이 시간에 누가복음 15장 11절 32절로 그 유명한 탕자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탕자가 아버지께 돌아온 거죠. 그러자면 말씀을 버리고 나가서 허랑방탕에 고난을 당하다 돌아온 장면인데, 저는 이제 시각을 바꿔서 아버지 입장, 여기 아버지는 하나님을 얘기하거든요. 아버지 입장에서 어떻게 자녀를 양육할 것인가. 말하자면 영적인 리더나 또 육신의 부모들도 여러분들이 자녀를 어떻게 양육할 것인가. 왜 네가 이 모양이냐가 아니라, 왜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는가가 아니라, 문제는 아버지에게 있다는 거죠. 영적인 리더에게. 영적인 리더에게 있다는 거. 내 자신의 문제라는 거죠. 깜짝 놀랐어요. 네가 잘못해서 그렇게 목회가 어렵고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이 시간은요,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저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 깊이 생각할 문제예요. 이제 누가복음 15장에 이제 보면 이제 탕자 얘기가 나오잖아요. 어떤 사람이 두 아들이 있었어요. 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 둘째가 하는 말이 아비에게 말하되, 아버지요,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비가 그 살림을 각자 나눠 주었더니, 참 이거 보면요, 저는 이 내용을 보면서 여기는 아버지는 하나님을 얘기하거든요. 그 아버지가 평상시에 두 아들에게 얼마나 많은 교육을 시켰겠어요. 여러분 부모들도 자녀들의 교육을 많이 시키잖아요. 교회에서 영적인 리더들, 목사님들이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 설교를 했냐 이거죠. 이리라 저리라 설교를 했어요. 그런데 성도가 변화가 없을까? 왜 교회가 힘든 것일까? 이것은 문제는요, 영적인 지도자, 목사에게 있고 가정에서는 부모에게 있는 거죠. 그래서 부모의 시각으로서 이걸 바라볼 때 눈이 띄더라고요. 그래서 이 설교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어떤 사람이 두 아들이 있는데 그 아버지가 평상시에 얼마나 많은 교육을 했겠어요, 자녀들이. 근데 둘째가 이럽니다. 아버지, 내게 돌아올 분깃을, 재산을 달라는 거죠. 여러분 구약시대는 이 시대는 우리나라도 그랬지만은 큰아들은 두 배를 주고 둘째는 절반을 줍니다.
그래 아무래도 둘째 아들에게는 이제 2분의 1을 줬겠죠. 근데 둘째 아들이 이제 달라고 이제 줬는데 둘째 아들은 멀리 떠납니다. 여기서 참 궁금한 것은요. 아니 자식이 지금 지 멋대로 살고자 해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가 아니라 세상에 나가겠다는 거죠. 내가 내 마음대로 살겠다는 거예요. 그래야 행복하겠다는 거예요. 너 가면 이런다. 너 부모만 안 들으면 이런다. 목사님들 때 성도들에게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큰일 납니다. 근데 이 아버지는 전혀 말을 안 해요. 아들이 달란 대로 다 줘요. 야, 어찌 그럴 수가 있는 것인가? 여러분 부모들이요. 자식을 볼 때 뻔히 그 길을 가게 되면요. 망하게 돼 있고 못되게 돼 있는데 여러분 그걸 허락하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안 그래요. 하나님은요. 절대 우리가 알아야 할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을 가까이 묶어두려고 하질 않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하나님 형상으로 지었는데 자유의지를 줬어요. 여러분 자녀를 키우면서 어때요? 부모가 이리라 저리라 막 간섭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목회를 하고 부모가 되었을 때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그리고 이 설교를 잘 들으시고요. 정말 이대로 해야 할 때는 잘 될 수밖에 없어요. 자녀도 또한 목회도 잘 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첫째 알아야 할 것은 아버지는요. 내가 여러분 살면서 얼마나 나이가 들어가면서 어때요? 부모들은 많이 살아봤잖아요. 지식, 경험 뭐 이런 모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자녀에게 간섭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간섭하지 말아야 돼요. 평상시에 교육은 많이 했어요. 설교를 많이 했어요. 자녀에게 많은 충고를 했습니다. 그러나 자녀가 선택했을 때 아버지 떠나겠다는 거예요. 달라는 거예요. 줬어요. 아버지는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자유의지를 줬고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행동의 자유를 줘야 돼요. 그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달라고 그랬는데 가까이 내 지식과 상식으로 내 주변에 묶어두려고 하지 않고 자기가 보호하고 싶죠. 그런데 보내면서 행동의 자유를 줘요. 네 맘대로 해라. 여러분 쉽지 않죠? 목사님, 내 성도들이 잘못되면 이러면 큰일 납니다. 나중에 어찌려고 그럽니까? 훤히 보이니까. 그래 이제 그 둘째 아들은요, 이제 그 재물을 가지고 먼 나라에 갔어요. 뭐 돈이 있으니까, 이야, 얼마나 좋아요. 그냥 뭐 사람들이 친척도 뭐 친구들하고 먹자판인 거죠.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벗어나면요, 교회 얼마나 교회 생활이 이거더라 저거더라 귀찮습니까? 말씀을 벗어나서 내 생각대로 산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대부분 직장인들이요, 이 직장의 이 굴레를 언제나 벗어나지. 그러고 나서 내 맘대로 좀 낚시도 가고 얼마나 좋을까 하는데 한 두 달 살아보면요, 이거 사는 맛이 안 나는 거예요. 아, 옛날 직장 생활이 좋았다. 나의 동갑내들도 보면요, 그 좋은 직업들, 군에서 대령도 되고 정말 세상에서 뭐 헌법재판소 있고 그런데 그분들이요, 다시 일을 시작했대요. 말 들어보면 재미가 없다는 거죠. 이 둘째 아들은 가서 이제 마음껏 한 두 달간은 좋았습니다. 돈을 다 까먹었어요. 설상가상으로 또 이제 그 나라에 흉년이 들어버렸죠. 민심이 흉한 거예요. 먹을 것이 없는 거예요. 그래 어떤 사람이 붙어 사는 거죠. 그 사람이 근데 돼지를 치게 만들었어요. 여러분 중동 지역은 돼지를 들에서 칩니다. 들에 데리고 와서 돼지를 치는데 돼지가 먹는 열매도 배를 못 채운 거야. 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생각해 봅니다. 야, 우리 아버지 집에는 품꾼들도 양식이 풍족한데 나는 너무 일을 하면서 주려 죽게 생겼구나. 굶어 죽게 생겼구나. 아버지를 생각한 거예요. 스스로 생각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자녀를 키울 때요, 목사님들은 성도를 양육할 때 스스로 자랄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줘야 돼요. 나가서 말씀을 벗어나서 부모의 품 안을 벗어나서 그 생활이 무엇인가, 얼마나 힘든 것인가 스스로 깨달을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해야 돼요. 가서 생각해 보니까 야, 그래도 좋았지. 교회 생활하면서 그래도 뭐 예배 귀찮고 이러고 저러고 뭐 기도해라, 뭐 말씀 봐라, 주일날 또 예배를 드리라는데, 야, 나가 살아보니까 물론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고 돈도 많이 벌 수가 있고 권세를 누릴 수도 있지만은 진정한 평안이 없는 거예요. 세상 것은 끊임없이 목말라요. 행복이란 무엇인가? 마음의 평강이죠. 영원한 영생이 보장돼 있고 그래도 뭐 환경에 뭐 돈이 있고 없고 떠나서 마음의 평강이 있고 너무나 좋았는데 세상 나가서 출세를 하건 돈을 많이 벌건 평강이 없구나. 죽음 뒤에 또 어떨 거예요? 그걸 스스로 생각해 본 거야. 그래도 우리 아버지 집에 있을 때가 좋았는데 신앙생활이 힘들다고 해도 그 교회 다니는 게 좋았는데 하고는 스스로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아버지는 어떻게 해야 되냐? 스스로 깨달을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줘야 돼요. 그래, 네 맘대로 해봐라. 말로 막 네 맘대로 해봐도 안 되잖아요. 그냥 놔두는 거죠. 지가 원하는 대로 가게 놔두는 거죠. 거기서 어려움을 겪으면서 스스로 깨닫는 거예요. 아버지 집에 돌아가야겠다. 교회로 돌아가야겠다.
온 거죠. 깨닫고는 이제 발걸음을 이제 돌립니다. 돌려서 저기 오는데 아버지는 어때요? 멀리서. 이 우리가 그 하나님 마음이 이러더라고요. 결코 간섭하지 않아요. 저도 그렇습니다. 결코 성도들을 간섭하지 않겠다. 자녀들을 간섭하지 않겠다. 결코 가까이 내 지식을 묶어두지 않겠다. 행동의 자유를 주겠다. 절대 타치를 않겠다. 그리고 어때요? 모든 일에 뭐 이러고 저러고 간섭 안 해요. 뭐 이러면 야 이러냐 이러저러냐. 여러분 시집장가 보내놓고도 야 네가 그러면 되냐, 며느리 그렇게 되냐, 아들아 그렇게 간섭하지 말아야 돼요. 잘못된 길을 갔을 때 뼈저리게 아 그 길이 아니구나 그걸 깨닫게 놔둬야 돼요. 여러분과 나는 얼마나 어떻습니까? 간섭을 너무 많이 하는 거죠. 저는 목사로서 그냥 그런 막 간섭, 이 간섭, 저 간섭. 그 집에 가서 청소가 잘 됐나 안 됐나 별놈 간섭을 다 했어요. 그러면 성도들이, 자녀들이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없는 거죠. 그 말씀을 벗어난 생활이 얼마나 힘든 것이고 이것이 잘못된 거를 스스로 깨닫고 돌아와야 돼요. 자녀들 공부 문제도 그래요. 공부해라고 다그치면 안 합니다. 스스로 공부가 어땠다는 걸 깨달을 때 이제 바뀌는 거예요. 내 친구들 보면요, 학교 때 그렇게 정말로 온갖 짓 하다가 군대 가서 깨닫고 와서 대학을 들어가서 폐일을 하고 헌법재판소 2급 공무원으로 퇴임을 하더라고요. 깨닫고 공부를 해야 돼요. 여러분이 아무리 공부를 시켜도요, 공부해라, 뭐 되라, 뭐 씻어라, 뭐 머리 감아라. 아니요, 스스로 깨달아야 돼요. 근데 우리는 스스로 깨달을 수 있는 그 공간을 갖다가 막아버린 거예요. 얼만큼 그것이 힘든 것인가. 엄마 아빠 말을 안 들었더니, 목사의 말을 안 들었더니 얼마만큼 이것이 고난이 온 것인가. 스스로 깨달을 수 있는 공간을 줘야 돼요. 결코 간섭하지 말아야 돼요. 근데 저도 이제 한 15일 전부터 그걸 생각하면서 뭐요? 절대 내 생각과 지식과 경험으로 묶어두지 않겠다. 내 생각엔 내 지식이 이럴 때는 그게 가까이 묶어두려고 그러거든요. 그러지 말자. 행동의 자유를 주자. 내 자녀들에게, 영적인 자녀들 행동의 자유를 주자. 스스로 잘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자. 뭐 이러니 저러니 공간을 주자. 스스로 깨달아야 돼요.
신앙생활이 얼마나 좋은 것인가, 교회 다니는 게 얼마나 좋은 것인가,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말씀을 벗어나면 어떤 현상이 나온 것인가. 일생을 해가지고 한 방에 엎어버리고 그러잖아요. 그 노후가 얼마나 비참해지는 것인지. 그래서 하나님이 쓰는 종들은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를 해요. 네 맘대로 해봐라. 네 맘대로 해봐라. 행동의 자유를 줘요. 스스로 잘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요. 모세는 어때요? 애굽에서 끌어내서 양을 이제 40년 치잖아요. 양이란 건요, 말 안 듣습니다. 그 때리면요, 오지도 않습니다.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저도 짐승을 키워봤지만 오직 사랑으로 할 때만이 따릅니다. 목자를. 40년을 모세는 그 훈련을 시킨 거예요. 하나님 뭐라고 해도 다 보는 거죠. 양치기로 해본 거예요. 그래서 위대한 지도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그래요? 가장 온유하고 겸손한 자가 모세다 그런 거죠. 모세는 가장 혈기, 사람을 때려 죽인 사람이잖아요. 하나님 간섭하던가요? 네 맘대로 해봐라. 간섭하지 않고 묶어두지도 않고 네 맘대로 해봐라는 거죠. 스스로 깨닫는 거예요. 야, 사랑만이, 목사는 사랑만이 되는구나. 간섭하지 말고 묶어두려고 하지 말고, 행동에 이러고 저러고 간섭하지. 저는 온갖 행동에 간섭을 다 했잖아요. 그러니 성도들이 마음껏 가서 스스로 깨달을 수 있는 공간을 없애버린 거예요. 둘째 아들은 스스로 깨닫고 돌아온 거예요. 아버지께로. 돌아오니까 어때요? 살진 소를 잡는 거예요. 아, 말씀을 벗어나면 이렇구나. 아버지 집, 교회를 벗어나면 이렇구나. 마음으로 깨닫고 오는 거죠. 마음으로 깨닫고 하나님 앞에 오면 어떻게 돼요? 살진 소를 잡아라. 좋은 옷을 입혀라. 신발을 신겨라. 반지를 끼워라. 이걸 마음으로 깨닫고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는 큰 복을 주신 거죠. 확실해요. 아니, 그건 내가 하는 말이 아니에요. 오직 말씀이요. 말씀 하나님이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이시라. 말씀이 하나님이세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이시고. 그러니까 모든 기준이 우리 삶 속에서 기준이었대요. 말씀이 기준이 돼야 되는 거죠. 이게 아버지 집이요. 그래서 살진 송아지를 먹어요. 좋은 옷을 입어요. 좋은 가락지를 끼워요. 신발을 신어요. 영원한 영생이 보장돼요. 그러면요, 내 행동이 뭐 어떤 관계없어요. 오직 은혜거든요. 그래서 복음이란 건 은혜잖아요. 은혜. 은혜. 내가 행동을 이렇게 해서 복을 받다가 아니에요.
오직 은혜로, 나 같은 걸 다 은혜로. 그러니까 교만이 없어지고 자랑이 없어지고. 그러나 큰아들은 어때요? 내가 아버지 말씀을 거역한 적이 없다는 거죠. 교회 생활에서 철저했어. 주일을 지키고 새벽기도를 하고 십일조를 내고 거역한 적이 없어. 근데 그 큰아들은요, 목적이 자신을 위한 거예요. 자신의 복을 받기 위해서. 목적이 자신이에요. 만약에 이것이 얻어지지 않을 때는요, 튀는 거죠. 그러니까 내 행위로 구원받고자 하는 율법주의자가 돼요. 율법 아래 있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아버지가 복을 준다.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천국을 간다. 그렇게 하고 천국을 사람 씨도 없습니다. 우리가 복음 예수 믿는 것은 은혜예요, 은혜. 다 같은 걸 다. 큰아들은요, 스스로 잘할 수 있는 공간에 가지를 않았어요. 아버지 말이 벌벌 떨고 순종했으니까. 근데 그는 진실로 하나님께 복을 받은 게 아니에요. 저주를 받은 거죠. 근데 둘째 아들은 그렇게 못된 짓을 했는데 큰아들 볼 때 희한하거든. 저 못된 다 까먹고 온 놈을 막 이러니까 열불이 난 거예요. 교회는요, 두 종류가 있습니다. 그 탕자일을 가서 와서 나 같은 걸 다 아버지가 이렇게 그런구나. 너무나 감사한 거야 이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자녀들도요, 부모에게 뭐가 있다, 부모에게 이렇게 하면 뭘 얻을 것이다 하는데 그게 아니고 부모의 진정을 알게 되면요, 마음으로 부모를 섬기는 거. 그런 예가 많이 있잖아요, 우리나라에도. <clears throat> 그 어머니가 실제 그랬다고 그래요. 어머니가 별 볼 일 없어. 이제 자녀들이 다 나눠줬어. 나눠줬는데 어머니 하고는 이제 저기 미국으로 영어도 모르니까 떼놓고 그냥 모르게 와버린 거죠. 영어를 알아보라. 어떻게 어떻게 비행기 표를 해가지고 한국에 왔대요. 자식 보기는 어머니가 별 볼 일 없으니까 와가지고 양로원에 간 거죠. 갔는데 거기서 놀라운 사실이 숨겨놓은 재산이 있었던 거죠. 하여간 그것이 뭐 몇백, 하여간 엄청난 돈인데 그 양로원에 다 기부를 해본 거죠. 그 자녀들이 보고 깜짝 놀란 거예요. 하나님도 그렇게 하셔요. 그러나 이 둘째 아들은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거죠. 마음으로. 근데 큰아들은요, 자기 행위죠. 이득이 되냐 안 되냐. 교회 생활하는 것도 내 유익을 위해서.
내 유익을 위해서. 정말 하나님을 사랑해서가 아니라. 저는 솔직히 이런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물론 제가 뭐 위대한다는 거 아니에요. 모세도 그렇고 사도 바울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를 생명책에서 지울지라도 저들을 구원시켜달라고. 사도 바울도 그래요. 하나님, 나를 생명책에서 지울지라도 지옥에 갈지라도 저들을 구원해달라고. 저도 그런 마음이 좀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에요. 하나님은 사랑이시에요. 모든 것을 나를 위해 하시더라고. 모든 만물을 바라볼 때 모든 것이요, 지나고 오면 다 사랑이었어요. 하나님 나를 지옥에 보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공의로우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것입니다. 정말 솔직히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섬기는 것하고 기복주의, 뭔가 복을 받기 위해서 내 유익을 찾기 위해서, 이건 하늘과 땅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잘못을 시인한 것이 뭐냐면 그거예요. 아버지의 마음으로 목회를 했더라면 목사의 그 기준을 가지고 왜 목사님의 자녀들이 힘든 것인가? 목사님의 기준을 가지고 자녀들을 다루는 거예요. 자유를 안 줘요. 묶어둬요. 행동에 간섭을 해요. 스스로 잘할 수 있는 공간을 없애버려요. 모든 것이 간섭을 해요. 질려버린 거예요, 이게. 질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목사님 자녀들 그래서 힘들어요. 다는 아닙니다. 그러나 개중에 보면 훌륭한 목사님들 자녀들, 어떤 분은요 페이스북 보니까 <clears throat> 두 아들도 목사님이고 두 사위들도 목사님이래요. 이야, 정말로 얼마나 신앙생활을 잘했기에 이렇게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했기 때문에 자녀를 묶어두지 않고 행동의 자유를 주고 스스로 잘할 수 있는 공간을 해서 야, 너 깨달아봐라. 간섭하지 않고 그러면요 잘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나는 죄인이더라고요. 하나님, 나는 왜 이렇습니까? 목사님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을 해요. 말씀대로 살라고 그러죠. 그 기준을 자녀들에게 드러낸 거죠. 간섭에 대고 행동의 자유도 주지 않고 내 기준을 묶어버리고 그들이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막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힘든 거예요. 왜 목회를 이렇게 했을까? 그리고 한 15일 전부터 이걸 묵상하고 삶 속에 실천하자고. 내 자녀들이 간섭하지 말고 내 기준을 묶어두지 말고 행동의 자유를 주고 결코 간섭하지 않고 그러나 결코 무관심하지 않겠다. 간섭하지 않지만 절대 무관심하지 뚫어지게 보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둘째 아들이요 가선 걸 다 보고 계시는 거야. 무관심하지 않기 때문에 먼 데서 오는데 벌써 아버지는 달려가는 거예요. 네가 깨달았구나.
하나님은 그래요. 부모도 그러잖아요. 그런 자식에게 뭘 다 못 주겠습니까? 그렇게 목회를 했더라면 내 목회가 어떻게 됐을까? 왜 이제 사역을 하는 것인가? 아버지의 마음으로 목회한 것이 아니라 바리새인의 마음으로 목회를 했다. 다시 말합니다. 그냥 내 기준, 생각, 내 지식을 묶어두려 했고 행동에 자유를 주지 않았고 스스로 잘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지 않았어. 스스로 깨닫고 돌아올 수 있는 너무나 잔소리만 해대고, 그리고 어때요? 간섭하지 말아라. 사사건건 봐라 어떠냐, 봐라 어떠냐. 그리고 아버지께 돌아왔어. 봐라, 아빠 말 안 듣더니 어떠냐, 목사 말 안 듣더니 어떠냐, 꼴 좋다. 그래, 다 까먹고 왔냐? 돼지가 먹는 것도 못 먹었냐? 또 가봐라, 또 가봐. 아버지는 그렇지 않습니다. 탕자가 말할 때 입을 막아버립니다. 우리는 자녀들이 잘못해서 그것이 하면 그 꼴 좋다. 그래, 엄마 말 안 듣더니 꼴 좋다. 그래, 목사 말 안 듣더니 꼴 좋다. 그래, 망할 뻔하지. 뻔하지. 아버지는 그렇지 않습니다. 돌아온 것을 그대로 끌어안습니다. 다 줍니다. 목사가 이렇게 목회를 했더라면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실까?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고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게 됐을까? 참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애통한 가 아니라 아이고 그냥 정말 할 말 아니지만은 그냥 탕자가 돌아오라 온 거야. 꼴 좋다. 그러니까 아버지께 돌아가면 된다는 거야. 그러나 목사로서는 아버지 입장에서 목회를 해야 되거든요. 설교는 했어. 아버지는 두 자녀에게 얼마나 교육을 시켰겠어요. 그러나 두 아들째 가더니까 아무 말 안 해요. 너 가면 꼴 좋다. 너 가면 어떻게 될지 그 말 안 씁니다. 행동에 자유를 줍니다. 내 기준을 묶어두지 않습니다. 그러나 알죠. 너 가게 되면 이제 스스로 깨달을 날이 올 것이다. 가서 뭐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 먹이고 결코 간섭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항상 무관심하지 않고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목사는 또 기도를 한 거죠. 하나님, 성령께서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 스스로 깨닫는 은혜가 임하게 되면요, 공부도 애들이 스스로 깨닫고 공부를 해야 됩니다. 아시죠? 저도요, 학교 다닐 때 작은 아버지가 새끼 꼬면서 밤 11시까지요. 우리 딱 작은 아버지 영어를 모르거든. 영어 책만 펴놓고 있는 거야. 안 해. 그래 공부를 못하게 된 거야. 우리 사촌들이랑 나는 공부를 못한 거죠.
스스로 깨달아야 돼요. 깨달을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돼요. 군대 가서 깨달아서 다시 대학을 가서 그렇게 최고가 되고, 이걸 삶 속에 적용할 수는 없을까? 한 15일 전부터 적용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두서없이 말씀을 전했습니다.